안녕하세요, 은크루지입니다. 밀린 정산을 하러 왔고요. 그동안 많은 개인적인 일들이 있어서 오지 못하고 있었어요. 한번 정산하면서 또 이야기 나눌게요. 지금 아이가 그나마 다니고 있었던 줄넘기 방학 특강이 끝났어요. 1월 2주차 진행하고 또 나머지 2주차는 2월에 했었는데 그게 15일 언제였지? 2월 중순쯤에 종료가 돼서 그 이후로는 아이가 하루 종일 집에 있어가지고 촬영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출근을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밤에도 찍어볼까 했는데 아이가 체력이 더 좋아져서 점점 더 좋아져서 <laughs> 더 늦게 자요. 11시 넘어서 자고 12시 가까이 잘 때도 있고 이래서 제가 잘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늘은 2월 28일입니다. <laughs> 그래서 다 끝났어요, 2월이. 그래서 2월 마지막 주차까지 다 정리를 해왔습니다. 13일부터 28일까지 사용한 거 한 2주 정도 되겠네요. 요거 말씀드릴게요. 일단 3주차에는 고기 그리고 현미쌀 구입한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흰쌀에다가 백미에 여러 가지 잡곡을 넣어서 먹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백미만 먹고 있었는데 요즘 점점 건강을 좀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현미쌀 구입해서 지금은 먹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쿠팡 회원비예요. 7,890원 쿠팡 가입을 했습니다. 이때 왜 했냐면 저희 아이 드디어 스마트폰을 사주게 됐어요. 이제 2학년 올라가면서 반 아이들 중에 스마트폰 없는 친구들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여태까지는 아이한테 별로 필요하다고 느끼질 못해서 사주지 않았었는데 좀 연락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서 휴대폰을 사주면서 케이스랑 액정 필름이랑 이런 걸 구매를 따로 했었어야 돼서 쿠팡에 와우 회원 또 돌아오라고 <laughs> 쿠폰 보내주잖아요. 재가입하라고. 그때 저희 신랑 아이디로 18,000원 쿠폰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신나게 딱 맞춰서 18,000원어치 아이 케이스랑 액정 필름이랑 몇 가지 구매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맞춰서 구매하고 따로 추가 지출은 없어서 쿠팡 회원비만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마트도 2만원 장을 본 거 있었고 그 다음 날에 도로비가 나왔었어요. 이때 왜 나왔을까요? <laughs> 어디를 갔다 왔나 봐요. 아, 네, 여기 이걸 보니까 생각나네. 이때 저희가 여주 아울렛을 다녀왔어요. 아이 봄옷을 좀 사주려고 다녀왔었고 14만 6,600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거는 목적저축에서 꺼내주었고, 아직 꺼내주지 않은 것 같아요. 얼른 이따가 요거 촬영하면서 꺼내서 카드값 입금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3월을 넘기지 않도록, 2월을 넘기지 않도록.
네, 지금 되게 뚝딱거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지나간 일들이어서 기억이 잘 나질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19일 날은, 이때는 진짜 대박이었어요. 이때 쓱배송, 이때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다들 아셨을지 모르겠는데 풀무원 제품으로 행사 상품 구매를 하면 3만원 구매하면 2만원이 할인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3만 몇천 원 이렇게 써서 또 2만원 할인받고 11,000원만 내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날 너무 좋아서 다음날도 한 번 더 했어요. 첫날은 신랑 걸로 구매를 했고 그 다음날은 제 아이디로 한 번 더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28일 기준으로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 냉동식품도 구매를 하고 아이 간식도 구매하고 이러면서, 네. 그 다음에 마트에서 또 장보고, 저희 동네 파리바게뜨에는 수요일마다 행사를 해요. 이 수요일날 행사하는 게 자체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식빵이 2,000원이에요. 아이가 너무 식빵을 좋아해서 두 봉지씩 매주 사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4,000원 지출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쓱배송 일단 가고, 그 다음날은 우유랑 아이스크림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헤어컷을 했었고 아이. 그 다음에 드디어 이번 주죠. 이번 주 거는 조금 더 기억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트 다녀왔었고 또 소아과랑 약국 다녀온 거. 이때 약국에서는 상비약으로 테라플루를 구매를 해서 조금 비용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 다음날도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샀고요. 그 다음에 치과. 이건 어제예요. 어제 아이가 정기 진료받는 날이었어요. 저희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마다 치과에 아이를 데리고 다니고 있는데 어제 다녀왔거든요. 또 항상 갈 때마다 떨리는 마음으로 가는데 이번에도 깨끗하게 충치 없이 통과됐어요. <laughs> 아이 아래쪽 저기 뒤쪽에 큰 어금니가 나왔는데 거기에는 이제 홈 메우기도 하고 치아 불소 처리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면 식사를 3시간 이상 못 한다고 해서 저희가 그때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다음에 예약을 하고 다시 오겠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다음에 한 번 더 곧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3월 중에. 네, 그래서 이때는 엑스레이 촬영한 비용 8,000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28일 오늘 지금 소아과 아이랑 신랑 다녀오고 있어서 이걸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다음 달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한 게 이번 달에 역대급으로 이렇게 안 쓰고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적었던 것 같아요. 총 36만 4,770원 사용을 했습니다. 생활비에서. 저희 생활비 예산은 70만 원인데 그 중에 이렇게 사용했고, 그 다음에 목자저축 보모 산 거랑 주유 충전비 요거까지 포함되면 이제 55만 3,540 이렇게 되는데, 목자저축도 필요한 걸 정말 샀다고 생각을 해서 돈을 진짜 안 쓰고 2월을 잘 살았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아, 치열하게 살았구나, 돈 쓸 새 없이 <laughs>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사실 저한테 지금 빅 이벤트가 있거든요. 제가 곧 한시적으로 백수가 될 예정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퇴사 예정자고요. 지금 인수인계 과정 중에 있고, 네, 핍박을 많이 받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그래도 너무 좋아요. 제가 3월 중순까지 일을 하고 퇴사를 할 거라서 아직 2주 정도는 좀 남아있어요. 그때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하고 잘 끝내야겠죠? 그리고 아이 방학저축 챌린지로 모았던 30만 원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사용한 걸 한번 정산을 해보려고 해요. 그때 30만 원 모았었고, 아이 학원 줄넘기 특강 한 달 했던 거 19만 원 있었고, 과학관 다녀왔을 때 8,000원 입장료, 푸드코트 이용한 거 14,000원. 그리고 2월에는 저희가 22일 날 그 키즈카페를 다녀왔어요. 아이 친구들하고 여럿이 만나서 4시간을 놀았습니다. <laughs> 45,500원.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잔고가 42,500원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내일 토요일에 아이가 통일전망대에 가보고 싶다고 해서 거기에 가서 점심으로 이제 외식비로 사용할 생각입니다. 알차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빵빵해요. 지금 밀려 있어가지고 이 안에는 3주치 정산을 해야 하는 잔액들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돈을 다 꺼내볼게요. 240원, 그리고 6,000원, 36,000원, 60,000원, 그리고 건강은 40,000원, 자동차는 54,000원, 기타는 38,000원. 이렇게 해서 3주분에 해당하는 잔액이에요. 228,240원. 많아 보이지만 3주분이라는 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저축을 해보겠습니다. 동전 240원 빼주고 228,000원. 그러면 건강에다가 먼저 13만원이 들어있네요. 그러면 3만원 해줄게요. 누적 금액은 16만원. 오늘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laughs> 틀리지 않게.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 여기도 지금 아직 2월분 사용분을 꺼내주지 않았어요. 오늘 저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따가 꺼내서 42,000원 정도 나왔거든요. 이달에. 딱 지금 42,000원 남아있기는 한데 그래도 좀 더 넣어줄게요. 여기는 2만원만 넣을게요. 2만원. 그 다음에 이거 여기 기타에서 지난번에 여주 아울렛 다녀왔었던 거 요거를 빼줘야 되는데 금액이 모자라서 지금 안 빼고 있었어요. 이게 146,600원이고 이때 아이 노스페이스에서 상의 2개, 하의 하나, 그리고 여기는 캉골이네요. 캉골 키즈에서 또 아이 상의 하나 구매를 해서 총 4개를 구매를 했고 그렇게 비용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빼줘야 되는데 여기 잔액이 지금 12만 6천 원 남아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33,000원 넣어줄게요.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었거든요. 어디에 어떻게 저축을 해줄까 고민을 해서 33,000원. 그러면 누적 금액이 15만 9천 원 들어있어요, 여기에. 그럼 이따가 14만 6,600원 꺼내서 카드값 선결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4만 5천 원 남아있고 그 다음에 아직도 금액이 남아있죠. 중간 점검 해볼게요. 1, 2, 3, 4, 5, 5,000원, 만원, 3만원. 그러면 45,000원이고 10만원. 네, 맞아요. 14만 5,000원. 그럼 요거는 다 웨딩 저축에 넣어줄게요. 오늘 여기를 다 완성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장. 일단은 15,000원, 그리고 35,000원, 6,000원, 그리고 2만원, 3만원이니까 5만원. 이렇게. 그러면 <laughs> 39,000원 남거든요. 여기에 먼저 넣어줄게요. 하나, 둘, 3만, 5, 6, 7, 8, 9. 39,000원. 틀리면 안 되니까 39,000원 넣어주기 전에 요거 한 번만 더 더해볼게요. 10만 5천원, 10만 6천원. 맞네. 맞아요. <laughs> 드디어 두 번째 장도 끝입니다. <laughs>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여기가 36,000원, 39,000원이었죠? 그러면 여기도 칠해줄게요. 여기 30,000원 칠해주고 뒤에 9,000원 칠해줄게요. 그러면은 그래서 9,000원 꺼내줘야 되네. <laughs> 벌써 두 장이 완성이 됐고 이게 총 6장이니까 하나, 둘, 셋, 네 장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10월까지 다 모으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4월까지 한 장, 6월, 8월, 그리고 10월 이렇게 다 모아볼 생각입니다. 겨울에 이사를 가야 하니까. 숏텀 저축은 다 끝났고 롱텀으로 넘어가 볼게요. 롱텀은 선저축이랑 부수입 저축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어요. 3주분이어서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이거는 일단 예산이고, 부수입은 2월 3주, 4주, 5주차 이렇게 한꺼번에 가지고 왔습니다. 10만원, 20만원, 30만원, 33만원 있었고요. 그리고 선저축은 2월 4주, 5주분이랑 또 3월 1주차 거 해가지고 6만원 가지고 왔어요.
그럼 일단은 부수입으로 여기 먼저 저축해 줄게요. 지금 33만 원이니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참. 그럼 이렇게 할게요. 그냥 말씀드리고 나중에 제가 혼자 야무지게 골고루 나눠서 채워놓을게요. 이 3주간의 부수입은 뭐가 있었냐 하면, 저희 신랑 출장 다녀왔던 거, 그게 10만 원 이상 돼서 그게 가장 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틱톡 가입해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게 성함, 그 닉네임을 알면 참 좋겠는데, 그래서 어떤 분이 해주신지 알 수가 없어요. 혹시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3만 원 잘 받으셨죠? <laughs> 다들. 네. 그래서 틱톡 가입하고 출첵해서 저한테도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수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카드 캐시백 그것도 한 5만 원 정도 있었고, 또 뭐가 있었냐, 짜잘하게 기프티콘 판매도 하고, 그리고 2월 이자도 가지고 왔습니다. 2월 한 달 이자도 16,000원인가 파킹 통장에 있던 거 모두 다 긁어와서 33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해놓을게요. 이렇게 넣어놓고, 그러고 이제 선저축 넘어갈게요. 선저축으로는 1년 저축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6만 원이니까 4만 원에 2만 원, 딱 6만 원이에요. 오, 기분 좋아라. 이렇게 딱 떨어질 때 기분 엄청 좋잖아요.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3월부터는 늦지 않고 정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이가 학교에 가고 저도 오전에 시간이 남고 또 곧 퇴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다 끝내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산만 남았어요. 이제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같은 직종에서 일을 한 지가 10년이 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30대 후반이고 좀 많이 고민이 되고 있어요. 진로 고민이. <laughs> 아예 안 해본 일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게 아르바이트가 됐든 아니면 정말 정규직 형태가 됐든 지금이라도 좀 늦지 않았다라고 위로를 해가면서 <laughs> 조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떤 걸 하면 행복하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지금으로서 저의 계획은 한 오래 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여태까지 쉬어본 적이 없고 결혼 생활하면서 아이 낳고 99일째 되는 날 100일을 못 채우고 또 직장으로 나갔었는데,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좀 쉬어볼까 해요. 잠시 쉬어야 또 힘을 얻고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정해지면 그것도 말씀드려볼게요. 이제 3월 예산을 짜는 거예요. 3월 예산도 6일씩 예산으로 짤 거고, 그러면 3월 1일부터 3월 6일까지 예산 14만원입니다. 식비가 6만원. 일단 3월 1일은 내일인데 비가 온다고 하기는 해요. 근데 오전 일찍 출발을 해서 통일전망대 다녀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선사유적지도 있다 그래서 선사박물관? 네, 거기도 아이가 픽해가지고 <laughs> 두 군데 다녀올 생각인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비가 온다고 해서. 그래도 방학 동안 쓰려고 모아놨던 그 챌린지 30만 원으로 요긴하게 잘 쓴 것 같아요. 일단 학원비 19만 원이 제일 크긴 했었는데 그래도 그것도 4주간 배우면서 아이가 원래 정말 못했었거든요. 줄넘기를 딱 한 번 넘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제법 많이 합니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깝지 않게 운동도 재밌게 배우고 해서 19만 원 쓰고 나머지는 또 아이 친구랑도 한번 키카도 다녀오고 또 과학관도 다녀오고 또 내일은 마지막으로 통일전망대도 다녀오고 하면서 잘 사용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끝! <laughs> 네, 참 2월달이 다사다난했어요. 네, 예전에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3월이면 다 정리가 잘 돼서 마음의 평화가 안정이 찾아오고 잠시 쉬는 시간 동안 또 재미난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책도 많이 읽고 그런 해보고 싶은 것들을 이제 막 적고 있거든요. 그 쉬는 기간을 아깝지 않게 잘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또 계획하고 3월 1주차 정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평안하게 잘 보내시고 우리는 겨울방학 끝나고 봄에 만나요. 안녕!